삼 분만 들으면 아는 척 할 수 있다. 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윤석열 후보가 당선됐습니다. 그래서 나한테 어떤 변화가 생길지 궁금하시죠? 정치 경험이 일 년도 안 되는 윤석열 후보가 어떻게 대통령에 당선됐고 앞으로 어떤 점을 주의 깊게 봐야 하는지 세 가지 관전 포인트를 짚어드리겠습니다. 서울에서 출생한 윤석열은 천구백칠십구 년 서울대 법학과에 입학했습니다. 그리고 사법시험을 아홉 번 만에 합격해 검사가 됩니다. 서른네 살에 검사 생활을 시작한 그는 박근혜 정부 일 년 차인 이천십삼 년 시월 국정원 정치개입 사건의 특별수사팀장을 맡으면서 인생의 변곡점을 겪습니다. 윤석열은 수사를 방해하던 직속 상관의 허락 없이 국정원 직원들을 체포해 조사했고 결국 수사팀에서 배제당하게 됩니다. 이틀 뒤 국정감사에서 윤석열은 상관의 위법한 지시를 따를 수 없었다며 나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는 말을 남깁니다. 이후 윤석열은 수사권이 없는 대구 고검과 대전고검의 평검사로 좌천당합니다. 그에게 기회가 온 건 이천십육 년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 때입니다. 특검팀의 수사팀장으로 합류해 활약한 윤석열은 국민적인 지지를 얻게 됩니다. 그리고 새로 취임한 문재인 대통령은 평검사이던 윤석열을 서울중앙지검장에 임명하고 그 다음엔 검찰총장으로 초고속 승진을 시킵니다. 그런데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는 윤석열은 문재인 정부의 살아있는 권력에게도 칼을 겨누기 시작했습니다. 윤석열의 검찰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과 그의 가족에 대한 수사를 하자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은 자신들이 임명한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거센 비난을 쏟아냈습니다. 갈등 끝에 윤석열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사일 검찰총장직을 사퇴했습니다. 이후 정권교체를 외치며 대선 출마 선언을 한 윤석열은 국민의힘의 후보가 돼 이재명 민주당 후보를 이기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대통령에 당선됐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첫 번째 주목할 점은 국정 경험이 전혀 없단 겁니다. 평생 검사로 살아왔기 때문에 수사는 잘하지만 경제나 외교 등 정책에 대해 말할 때 윤석열 대통령은 부족한 모습을 자주 보였습니다. 윤석열은 이런 지적에 대해 적재적소의 전문가를 잘 기용하면 된다고 반박합니다. 두 번째 관전 포인트는 여소야대 상황입니다. 윤석열 정부는 더불어민주당이 국회에서 반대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여소야대 상태로 시작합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야당을 부드럽게 설득하는 정치인다운 능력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다음 총선이 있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대한민국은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은 그의 아내 김건희 씨와 관련된 각종 의혹들입니다. 특히 김건희 씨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관여했다는 의혹은 아직 제대로 해소가 안 됐는데 이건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운영을 할 때 계속 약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. 이런 단점들을 알고도 국민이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뽑아준 건 그가 공정과 원칙을 지키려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일 겁니다. 또 기존의 정치인과는 다른 방식으로 대한민국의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해 줄 거란 기대도 담겨 있습니다. 삼 분맨에서는 앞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에게 약속한 말을 잘 지키고 있는지 짧고 굵게 정리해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. 삼 분맨이었습니다.